안녕하세요. 과의연 강석하입니다. 일부 한의사들이 레이저 같은 의과 의료기기로 의사 흉내를 내며 피부 미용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월에 조선일보에서 의사와 한의사 간의 분쟁을 다룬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이 그림에 요약되어 있는데 이게 참 웃깁니다. 한의사들의 불법 요구에 대한 주장은 거짓말이고요. 레이저 미용 시술의 연관성이 고대 인도의 비치료랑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조상과 중국인 조상도 모자라서 이제 인도인 조상까지 끌어들입니다. 옛날 인도 사람 비치료가 현대의학 레이저 치료랑 같다고 볼 정도로 한의사들이 정신머리가 없습니다. 이것저것 다 웃긴데 제가 가장 웃겼던 건 한방 피부과라는 주장입니다. 실제로는 한방 피부과가 아니고 한방 안이비인후 피부과입니다. 중국집에 짬짜면 두 가지로도 부족한 사람들한테 짬짜복 이런 것도 있죠. 그런데 한방 안이비인후 피부과는 따지고 보면 짬짜복보다도 괴상합니다. 짬뽕, 짜장, 볶음밥은 셋 다 중국집 전문 요리인데 안과, 이비인후과, 피부과는 각각 다른 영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소머리국밥, 탕수육, 리조또를 같이 하는 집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의사는 각각의 전문의가 4년 과정인데 짬짜복 같은 만능 한의사가 되는 과정은 3년으로 더 짧습니다. 법령으로 수련기관 지정 기준이 있는데 이것도 한방이 말도 안 되게 허술합니다. 지도 전문의가 안과와 이비인후과는 3명, 피부과는 2명인데 한방 안 이비인후 피부과는 1명입니다. 주방장 1명이 이것저것 다 잘하는 대단한 능력자 같습니다. 연간 진료 실적 기준도 있는데 한방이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외래 환자가 안과 4,000명, 피부과 2,000명, 이비인후과 6,000명인데 한방은 연인원 1,200명입니다. 연인원 1,200명이라는 뜻은 환자 10명이 한 달에 10번씩 12개월, 총 120번씩 오면 10명의 환자가 연인원 1,200명으로 뻥튀기 됩니다. 이비인후과가 6,000명이었는데 10번씩만 와도 연인원으로는 6만 명이 됩니다. 한방병원에 환자가 없어서 환자 구경도 별로 못하는 실태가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수련병원의 시설 및 기구 기준도 차이가 까마득합니다. 안과는 가나다라 마바사아 자차카타파하로도 부족해서 거너더러 머버서어까지 갑니다. 진료실은 여기 안 들어가고요. 피부과는 가나다라 마바사아 자까지 있고 이비인후과는 가나다라 마까지 있네요. 마는 수술기구인데 기구 이름을 다 적을 수 없으니까 그냥 수술기구로 줄였습니다. 한방 안 이비인후 피부과는 가 진료실, 나 외관 진단기기가 있어야 합니다. 외관 진단기기 하나만 적어놓기 민망하니까 굳이 진료실을 적어서 두 줄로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의사 앉는 의자, 환자 앉는 의자, 테이블, 컴퓨터, 마우스패드, 멀티탭 이런 것들도 적어서 몇 줄 더 늘려도 좋겠습니다. 한의사들이 한방 안 이비인후 피부과라고 말하기가 민망했는지 조선일보에는 피부과라고 나왔는데 실상이 이렇습니다. 가르치는 교수 수, 접하는 환자 수, 다루는 장비 등 모든 것들이 비교가 안 됩니다. 게다가 미용 한의원 한의사를 보면 대부분 전문의도 아닙니다. 한의원이 가격이 수백 배 싸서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한의원밖에 못 가는 상황이 아니라면 한의원에서 레이저 시술 받는 건 바보짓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